안녕하세요.
멋있어요.
강아지 티 인터넷으로 해외 쇼핑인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강아지 티를 주문했습니다. 만 얼마 주는데 16,000원인가 줬는데 일단 재질은 상당히 좋아 보여요. 재질은 상당히 좋아요. 난 지금 여기서 보는 거하고 다르게 이게 이렇게 보기에는 이렇게 이래도
동구야 옷이 그게 뭐야?
이게 안 좋을 것 같잖아. 재질이 싸구려 같잖아요.
왜 그래?
근데 재질이 그렇게 싸구려 아니고 되게 좋아요. 일단 감촉이 되게 좋아.
그거 너 돈 주고 산 거야? 키키키윽.
근데 내 돈 내산 그냥 돈 주고 한번 사봤습니다. 잘 어울릴까 해가지고 사봤어요.
진짜 대단하다 동구 너도 키키윽.
내 돈 내산이에요. 내 돈 내산.